강남구는 분야별 전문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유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사 회에 걸쳐 관내 일반 음식점 영업주 사천여 명을 대상으로 위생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식품위생법, 노무관리, 안전관리 등 건강하고 안전한 외식문화 정착을 위한 식품위생교육을 시행했습니다. 교육을 통해 식품 영업주들이 안전한 식품 공급이라는 막중한 책무를 다시 한번 깨달은 시간이 됐습니다. 한편 강남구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직능단체 회원 사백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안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관내에 계신 위원님들 안으로, 안으로 오셔서 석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영주 강사를 초빙해 좌경 이념의 실태를 주제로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교육이 시작되오니 관내에 계신 위원님들께서는.
이를 계기로 우리 구 직능단체 소속 회원들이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순국자들을 기리고 올바른 국가관을 확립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생각을 했었는데 하여튼 아, 인민민주주의를 미화해서 얘기. 여러분 반갑습니다.